안녕하세요. 저는 강미란이라고 합니다. 올해 67살이 되었네요. 7년 전까지만 해도 초등학교에서 아이들을 가르치는 교사였습니다. 매일 아침 활기찬 아이들의 웃음소리를 들으며 하루를 시작했었죠. 35년 동안 교단에 서며 수많은 아이들의 성장을 지켜봤습니다. 그런데 지금은 제가 다른 사람의 성장이 아닌 천천히 기억을 잃어가는 어머니의 퇴행을 지켜보고 있습니다. 제 어머니는 올해 93살이십니다. 밝고 다정하신 분이셨어요. 저희 세 남매를 키우시느라 고생 많이 하셨죠. 오빠는 69살로 지방에 살고 있고 언니는 71살인데 미국으로 이민을 가서 자주 만나지 못합니다. 결국 막내인 제가 어머니를 모시게 되었습니다. 퇴직하고 나서 드디어 내 시간을 갖게 되었다고 생각했는데 그 기쁨도 잠시였습니다. 퇴직 1년 차 어느 평범한 아침이었어요. 어머니께서 갑자기 물으셨습니다.
미란아, 오늘이 무슨 날이지? 내 아버지 제삿날인가?
순간 어리둥절했습니다. 아버지는 30년 전에 돌아가셨고 제삿날은 6개월이나 지난 날이었거든요. 엄마, 오늘은 그냥 평일이에요. 제사는 이미 지냈잖아요.
아이고, 그래? 내가 또 헷갈렸구나.
처음에는 단순한 건망증이라 생각했습니다. 나이가 드시니 가끔 기억이 혼란스러울 수 있다고요. 하지만 비슷한 일이 계속 반복되었어요. 냉장고에 양념을 넣어두고는 찾지 못하고 방금 본 TV 프로그램 내용을 금세 잊어버리고 현관문을 열어두고 나가기도 하셨죠. 병원에 모시고 가서 검사를 받았습니다. 의사 선생님께서 혈관성 치매 초기라고 진단하셨어요. 그 순간 제 인생의 두 번째 장이 시작되었다고 느꼈습니다. 35년간 아이들을 가르치며 쌓은 모든 경험이 이제는 92살 어머니를 돌보는 데 쓰이게 될 줄은 몰랐습니다. 퇴직 2년 차가 되었을 때 어머니의 치매가 조금씩 진행되면서 일상생활 유지를 위한 훈련이 필요해졌습니다. 초등학교 교사로 일했던 경험이 의외로 큰 도움이 되었어요. 아이들에게 글자를 가르치던 방식으로 어머니께도 글씨 연습을 시켰습니다. 어머니, 오늘은 글씨 연습을 해봐요. 이름부터 써볼까요? 매일 오전에는 간단한 글쓰기와 읽기 연습을, 오후에는 소근육 발달을 위한 종이접기를 했습니다. 인내심을 가지고 반복해서 가르치는 교사의 기술이 어머니 돌봄에 적용되었죠.
나 학교 다닐 때는 이런 것도 배웠었지.
어머니가 글씨를 쓰며 말씀하셨어요. 맞아요. 어머니는 저보다 훨씬 글씨가 예쁘셨죠. 어머니와 함께하는 수업 시간은 치매의 진행을 늦추는 인지훈련이면서 동시에 우리가 함께 즐기는 시간이 되었습니다. 어머니의 웃음을 볼 때면 모든 피로가 사라지는 것 같았어요. 하지만 그 행복도 잠시. 퇴직 3년 차가 되자 어머니의 상태가 더 악화되었습니다. 특히 요실금 문제가 심해졌어요.
미란아, 화장실.
하루에도 수십 번 5분마다 찾아오는 화장실 요청. 실제로 소변이 마렵지 않아도 불안감에 계속 화장실에 가고 싶어 하셨습니다.
밤에도 1시간에서 2시간마다 일어나 화장실에 가야 했어요. 어머니, 조금만 기다려보세요. 방금 다녀오셨잖아요.
아이고, 그랬나? 근데 또 가고 싶어.
어머니를 부축해 화장실로 데려가고 옷을 갈아입히고 다시 자리에 눕히는 일을 하루에도 몇 번씩 반복했습니다. 5년 전 유방암 수술 후 발생한 림프 부종으로 왼팔에 무거운 물건을 들기 어려웠지만 어머니를 부축하는 일은 피할 수 없었어요. 모든 게 힘들었지만 가장 힘든 건 잠을 제대로 자지 못하는 것이었습니다. 불면증이 생겼어요. 공무원 시절에는 규칙적인 생활로 건강을 유지했지만 어머니 돌봄이 시작된 후 저의 건강도 서서히 무너져 갔습니다. 제 건강도 그리 좋지 않았어요. 50대 초반에 유방암 진단을 받고 힘든 치료를 견뎌냈습니다. 항암 치료 중에도 학교를 쉬지 않고 다녔어요. 아이들이 저에게 힘이 되었거든요.
선생님, 빨리 나으세요.
라는 아이들의 응원이 제게는 가장 큰 약이었죠. 수술 후 림프절을 일부 제거했기 때문에 왼쪽 팔에 부종이 생겼고 무거운 것을 들기 어려웠습니다. 지금도 압박 소매를 끼고 생활하고 있어요. 퇴직 4년차 어머니는 점점 과거로 돌아가고 계셨습니다. 가끔은 저를 자신의 어머니로 착각하기도 하셨어요.
미란아, 나 오늘 학교 안 갈래. 머리가 아파.
어머니는 마치 학생처럼 말씀하셨습니다. 또 어떤 날은 이렇게 말씀하시기도 했어요.
배고파. 밥 줘. 춥다. 이불 덮어줘. 다리 아파. 약 줘.
단문으로 바뀐 대화, 아이처럼 변해가는 어머니. 92살 노모와 67살 딸의 관계가 어머니와 딸에서 딸과 어머니로 뒤바뀌고 있었습니다. 신기한 것은 초등학교 교사로서 아이들을 대하던 제 태도가 자연스럽게 어머니를 대할 때도 나온다는 점이었어요. 어머니, 이제 점심 먹을 시간이에요. 좋아하는 미역국 끓였어요.
미역국? 맛있겠다. 고맙다, 선생님.
가끔 저를 선생님이라고 부르는 어머니를 보며 웃음이 나왔습니다. 35년간 수많은 아이들에게 들었던 호칭이 이제는 제 어머니의 입에서 나오다니. 어머니가 맑은 정신으로 돌아오시는 날도 있었습니다. 그럴 때면 어머니는 이런 말씀을 하셨어요.
미란이는 시집도 못 가고 나 때문에 내가 미안해.
그런 말씀을 들을 때면 가슴이 아팠습니다. 저는 결혼보다 교직을 선택했을 뿐인데 어머니는 제가 자신 때문에 희생한다고 생각하셨어요. 엄마, 전 행복해요. 제가 선택한 삶이에요. 하지만 솔직히 가끔은 내 인생은 어디에 있는가라는 의문이 들었습니다. 유방암 투병 중에도 학교를 쉬지 않고 다녔고 퇴직 후에는 바로 어머니 간병이 시작되었어요. 저의 시간, 저의 삶은 언제 가질 수 있을까? 그런 생각이 들면 곧 죄책감이 밀려왔습니다. 92년을 살아오신 어머니께서 저를 키우기 위해 얼마나 많은 희생을 하셨을지 생각하면 제 불만은 이기적으로 느껴졌어요.
미란아, 미안해. 내가 빨리 죽어야 내가 편하게 살 텐데.
어머니의 이런 말에 저는 펑펑 울었습니다. 그리고 어머니의 손을 꼭 붙잡았어요. 엄마, 제발 그런 말씀 마세요. 엄마가 있어서 제가 행복해요. 말로는 그렇게 했지만 마음 한구석에서는 자유를 갈망하는 제 모습이 보였습니다. 그 이중성에 저 자신이 괴로웠어요. 퇴직 5년 차에 뜻밖의 도움이 찾아왔습니다. 제가 마지막으로 가르쳤던 학생들이 고등학생이 되어 찾아온 거예요.
선생님, 저희가 도와드릴게요.
제 상황을 알게 된 그들은 주말마다 번갈아 가며 집에 와서 어머니와 시간을 보내주었습니다.
할머니, 이거 같이 풀어볼까요? 제가 선생님한테 배운 대로 도와드릴게요.
아이들은 제가 학교에서 가르쳤던 방식 그대로 어머니에게 인지훈련을 도와주었어요. 그 모습을 보며 뭉클했습니다. 제가 뿌린 씨앗이 이렇게 돌아오다니.
선생님, 저희 봉사활동 시간도 채울 수 있고 할머니도 도와드릴 수 있어서 좋아요.
그들의 순수한 에너지는 지친 저에게 활력소가 되었습니다. 잠시나마 어머니를 아이들에게 맡기고 혼자만의 시간을 가질 수 있었어요. 그 짧은 자유의 시간이 얼마나 소중했는지 모릅니다. 그 아이들 중 한 명인 지수는 특별히 어머니와 잘 맞았습니다. 중학교 때 할머니를 치매로 잃은 경험이 있어서인지 어머니의 상태를 잘 이해하고 인내심 있게 대했어요.
강할머니, 저 지수예요. 오늘은 무슨 색깔이 좋으세요?
빨간색, 빨간색이 예뻐.
그럼 이 꽃을 빨간색으로 색칠해볼까요?
지수는 어머니가 색칠하는 것을 도와주며 대화를 이어갔습니다. 가끔 어머니가 엉뚱한 대답을 해도 당황하지 않고 자연스럽게 받아주었어요. 저도 배울 점이 많았습니다. 퇴직 6년 차 동네 병원 정기검진에서 의사가 물었습니다.
미란 씨, 안색이 안 좋네요. 혈압 재봤어요.
저혈압으로 인한 어지럼증이 심해졌습니다. 어머니를 돌보느라 제대로 된 식사를 챙기지 못했고 잠도 제대로 자지 못했어요. 요즘 머리가 자주 어지러워요. 그리고 왼팔 부종이 심해져서 유방암 수술 후 발생한 림프 부종은 어머니를 부축하고 돌보는 일로 악화되었습니다. 압박소매를 끼고 물리치료를 받아야 했지만 어머니를 두고 병원에 가는 것조차 쉽지 않았어요.
강 씨, 67살이면 본인도 노인이에요. 동사무소에 요양보호사 신청해봤어요.
의사의 말에 고개를 저었습니다. 몇 번 알아봤지만 어머니는 요양보호사가 오는 것을 극도로 싫어하셨어요. 낯선 사람이 집에 오면 불안해하시고 밤새 잠을 못 주무셨습니다. 어머니가 저 아니면 불안해하셔서요. 하지만 이대로 가다가는 제가 먼저 쓰러질 것 같았습니다. 92살 어머니를 부축하다 허리를 다치거나 밤새 깨서 돌보느라 면역력이 떨어져 감기에 자주 걸렸어요. 유방암 재발에 대한 불안까지 더해져 마음은 항상 무거웠습니다. 퇴직 6년 반차 특히 힘든 날이었습니다.
어머니가 밤새 화장실을 들락날락하며 안정을 찾지 못하셨고 저는 단 한 시간도 제대로 자지 못했어요. 문득 끔찍한 생각이 스쳐 지나갔습니다. 어머니가 빨리 돌아가시면 어떨까? 그 생각이 든 순간 죄책감으로 온몸이 떨렸어요. 내가 어떻게 이런 생각을. 미쳤나 봐. 거울 속 지친 얼굴을 바라보며 울었습니다. 67살 딸과 92살 어머니. 둘 다 노인인데 한 명은 다른 한 명을 돌봐야 하는 상황. 이것이 우리 사회의 현실이었어요.
미란아, 괜찮아?
울음소리를 들은 어머니가 드물게 맑은 정신으로 물으셨습니다. 그 순간만큼은 치매 환자가 아닌 딸을 걱정하는 어머니였어요. 네, 괜찮아요, 엄마. 그냥 좀 피곤해서요.
고생시켜서 미안해. 내 딸.
어머니의 주름진 손이 제 머리를 쓰다듬었습니다. 그 따뜻한 손길에 모든 부정적인 감정이 씻겨 내려갔어요. 이것이 모녀의 사랑이었습니다. 혼자 감당하는 것이 너무 힘들어서 결국 도움을 청하기로 했습니다. 지방에 사는 오빠에게 연락했어요. 1년 만에 오빠가 고향집을 찾아왔습니다.
미란아, 많이 야위었네. 제대로 밥은 먹고 있어?
오빠의 말에 씁쓸하게 웃었습니다. 어머니의 인지기능은 더 떨어져 이제는 가족도 잘 알아보지 못하셨어요.
누구세요? 우리 집에 왜 왔어요?
어머니, 저 큰 아들이에요.
아들? 내가 아들이 있었나?
오빠는 충격을 받은 듯 했습니다. 마지막 방문 때보다 어머니의 상태가 크게 악화되었기 때문이에요.
미란아, 이렇게 혼자 감당하기 힘들면 요양원을 알아봐도.
오빠. 버럭 소리를 질렀습니다. 평소 온순한 제가 이렇게 화를 내는 것은 드문 일이었어요. 1년에 한 번 와서 뭘 안다고 그래? 매일매일 이렇게 사는 내 마음은 생각해봤어? 분노, 서운함, 외로움이 한꺼번에 터져 나왔습니다. 미국에 사는 언니는 아예 오지도 못하고 지방에 사는 오빠는 가끔 들러 조언만 하고 갔어요. 실질적인 돌봄은 전부 제 몫이었습니다.
미안해. 미란아, 내가 도울 일 있을까?
오빠의 미안해하는 표정에 화가 누그러졌습니다. 그도 나름의 삶이 있고 자신의 가족을 부양해야 하는 입장이었어요. 하지만 왜 막내딸인 제가 어머니 부양에 전적인 책임을 져야 하는지 그 불공평함은 여전히 마음에 남았습니다. 오빠는 며칠 동안 머물면서 진심으로 도움을 주려고 노력했습니다. 오빠와 이야기를 나누며 저도 많은 생각을 했어요. 어머니를 요양원에 모시는 것은 정말 마지막 선택지로 남겨두기로 했습니다. 대신 다른 방법을 찾아보기로 했어요. 퇴직 7년 차에 접어들었을 때 저는 중요한 결정을 내렸습니다. 어머니를 더 잘 돌보기 위해 요양보호사 자격증을 취득하기로 한 거예요. 매주 토요일마다 6시간씩 총 40시간의 교육을 받는 동안 어머니는 주간보호센터에 맡겼습니다. 체위 변경, 석션, 기저귀 교체. 이런 걸 전문적으로 배우니 훨씬 수월하네.
교사로서의 경험과 요양보호사로서의 지식이 합쳐져 어머니 돌봄의 질이 향상되었습니다. 특히 욕창 예방법과 인지활동 프로그램은 바로 적용할 수 있었어요. 어머니, 오늘은 색칠놀이 해볼까요? 이 사과를 빨간색으로 칠해볼까요? 전문적인 인지활동이 치매 진행을 다소 늦추는 데 도움이 되었습니다. 어머니의 상태가 갑자기 좋아지지는 않았지만 적어도 더 빠르게 악화되는 것은 막을 수 있었어요. 게다가 자격증 덕분에 정부 지원금을 받을 수 있게 되었습니다. 가족 요양비로 월 15만 원, 적은 금액이지만 약값과 기저귀 비용에 보탬이 되었어요. 또한 어머니를 주 3회 주간보호센터에 모시게 되었습니다. 처음에는 낯선 환경에 어머니가 적응하지 못할까 걱정했지만 오히려 또래 어르신들과 함께하는 시간을 즐기시는 것 같았어요.
오늘 노래교실에서 울고 넘는 박달재를 부르셨는데 아주 흥겹게 부르셨어요.
센터에서 오는 긍정적인 피드백이 큰 위안이 되었습니다. 어머니가 저와 함께 있을 때보다 더 활기차게 지내신다는 사실이 처음에는 서운했지만 곧 그것이 어머니에게 좋은 일임을 깨달았어요. 주간보호센터를 이용하는 9시부터 4시까지 저는 온전히 나를 위한 시간을 가질 수 있었습니다. 림프 부종 치료를 받거나 도서관에 가서 책을 읽거나 친구들을 만나거나 작은 자유였지만 그 시간 덕분에 정신적 균형을 유지할 수 있었어요.
미란 선생님, 저희 자원봉사자로 와주시면 안 될까요? 교사 경험이 있으시니 어르신들 프로그램 진행에 도움이 될 것 같아요.
센터장의 제안으로 주 1회 자원봉사를 시작했습니다. 어머니가 센터에 계신 날 다른 어르신들에게 인지활동을 가르치는 일이었어요. 35년간의 교사 경험이 다시 한번 빛을 발했습니다. 퇴직 8년차 어머니의 93번째 생신. 어머니는 이제 대부분의 시간을 침대에서 보내셨지만 가끔 이렇게 맑은 정신으로 감사를 표현하실 때면 모든 피로가 눈 녹듯 사라졌습니다.
미란아, 고마워.
엄마, 제가 더 고마워요. 엄마가 저를 이렇게 강하게 만들어 주셨어요. 어쩌면 이것이 노노케어의 진정한 의미가 아닐까요? 67살 노인인 제가 93살 노모를 돌보는 과정에서 우리는 서로에게 의지하고 있었습니다. 어머니는 저의 보살핌이 필요했고 저는 어머니의 존재 자체가 제 삶의 이유가 되었어요. 유방암, 림프 부종, 저혈압. 저의 건강 문제들은 여전했지만 어머니를 돌보는 일이 오히려 저를 규칙적인 생활로 이끌었습니다. 어머니 때문에 건강식을 챙겨 먹고 어머니와 함께 가벼운 운동을 하고 어머니의 병원 방문에 맞춰 저도 정기 검진을 받았어요.
어머님께서 기저귀를 차게 되면서 미란 선생님의 건강도 더 챙기셔야 해요. 허리 조심하시고요.
의사의 조언대로 요양보호사 기술을 활용해 허리에 무리가 가지 않게 어머니를 돌보았습니다.
둘 다 건강해야 함께 갈 수 있으니까요. 이제 저는 67살 영원한 딸의 삶을 살고 있습니다. 언젠가는 이 돌봄의 여정이 끝날 것입니다. 그때 제게 남을 것은 후회일까요? 보람일까요? 지금 이 순간만큼은 그 대답을 알 것 같습니다. 엄마, 오늘도 이렇게 함께 할 수 있어 행복해요. 어머니의 손을 잡으며 오늘도 묵묵히 노노케어의 길을 걸어갑니다. 67살 딸과 93살 엄마, 우리의 여정은 여전히 진행 중입니다. 저에게는 최근 또 다른 기쁨이 생겼습니다. 주간보호센터에서 만난 또래 분들과의 교류예요. 다들 비슷한 상황에서 부모님을 돌보고 있는 분들이라 서로의 고충을 이해합니다. 일주일에 한 번 센터 이용 시간에 맞춰 근처 카페에서 만나 수다를 떱니다. 그 시간이 얼마나 소중한지 모릅니다. 그중 최근 친해진 박수연 씨는 어머니와 비슷한 치매 증상을 겪고 계신 아버지를 돌보고 있습니다. 수연 씨는 58살로 저보다 어리지만 돌봄의 지혜는 저보다 앞서 있어요. 특히 치매 환자의 감정 조절에 대한 대처법을 많이 배웠습니다.
미란 선생님, 어르신이 화를 내실 때는 절대 맞받아치면 안 돼요. 감정은 감정으로 해결되지 않아요. 잠시 자리를 피했다가 차분히 돌아와서 다른 화제로 전환하는 게 좋아요.
수연 씨의 조언대로 해보니 정말 효과가 있었습니다. 예전에는 어머니가 이유 없이 짜증을 내실 때 저도 지쳐서 목소리를 높였는데 이제는 잠시 주방에 가서 물 한 잔 마시고 돌아와 어머니, 오늘 TV에서 좋아하시는 프로그램 해요라고 말씀드리면 어머니의 기분이 금세 전환되곤 했습니다. 요양보호사 일을 하며 만난 김정희 씨도 소중한 인연입니다. 정희 씨는 30년 경력의 요양보호사로 업무 중에 만난 저에게 실질적인 간병 기술을 많이 알려주셨어요.
미란 씨, 체위 변경할 때 이렇게 하면 허리에 무리가 덜 가요. 그리고 기저귀 교체할 때는 이 순서대로 하면 어르신도 덜 불편해하세요.
정희 씨가 알려준 작은 팁 하나하나가 저의 일상을 훨씬 수월하게 만들어 주었습니다. 특히 어머니를 침대에서 일으켜 의자로 옮기는 방법은 정말 유용했어요. 이전에는 허리를 구부려 어머니를 들어 올리려고 해서 늘 허리 통증에 시달렸는데 정희 씨가 알려준 무릎 굽혀 몸 전체의 힘을 이용하는 방법으로 바꾸니 훨씬 수월해졌습니다. 공무원 시절 친했던 동료 교사 이영숙 씨도 큰 힘이 되었습니다. 영숙 씨는 학교에서 함께 일했던 동료였는데 은퇴 후에도 가끔 찾아와 저와 어머니를 돕곤 했어요.
미란아, 내가 2시간만 있을게. 너 그동안 나가서 바람 좀 쐬고 와.
영숙 씨 덕분에 가끔은 카페에 가서 차 한 잔 마시며 혼자만의 시간을 가질 수 있었습니다. 그런 작은 쉼표 같은 시간이 저에게는 충전의 시간이었어요. 어머니의 상태는 계속 악화되었습니다. 이제는 저를 알아보지 못하는 날이 더 많아졌어요. 하지만 가끔 맑은 정신으로 돌아오실 때면 어머니는 과거의 이야기를 들려주셨습니다.
미란아, 너 3살 때 말이다. 하루는 내가 뒷산에 올라가서 진달래꽃을 한 움큼 따왔지. 그걸 내 머리에 꽂아주면서 엄마 예뻐라고 했던 기억이 나는구나.
어머니의 기억 속에 제가 그렇게 선명하게 남아있다는 사실이 놀라웠습니다. 저는 그 일을 전혀 기억하지 못했지만 어머니는 65년이 지난 일을 생생하게 기억하고 계셨어요. 치매가 최근 기억부터 지워나간다는 말이 맞는 것 같았습니다. 어머니와 함께 살면서 저 역시 많은 것을 배웠습니다. 무엇보다 인내심과 사랑의 깊이를 알게 되었어요. 교직 생활 동안 수많은 아이들을 가르쳤지만 어머니를 돌보는 일은 완전히 다른 차원의 경험이었습니다. 아이들은 시간이 지나면 성장하고 독립해갑니다. 하지만 치매 환자는 시간이 지날수록 더 의존적이 되고 더 많은 돌봄이 필요해져요. 그런데도 어머니를 돌보는 일에서 저는 특별한 보람을 느꼈습니다. 특히 어머니가 편안한 표정으로 주무실 때 그 평화로운 모습을 보면 모든 고단함이 씻겨 내려가는 느낌이었어요. 물론 지치고 힘든 날도 많았습니다. 특히 어머니가 밤새 불안해하시며 잠을 이루지 못하는 날은 저도 함께 밤을 새워야 했어요. 그런 날이면 이런 생각이 들곤 했습니다. 내가 왜 이런 삶을 선택했지? 다른 형제들은 자유롭게 살고 있는데. 하지만 곧 마음을 다잡았습니다. 이것은 선택의 문제가 아니었어요. 어머니와 저는 서로에게 남은 가장 가까운 사람이었습니다. 오빠와 언니는 멀리 있었고 저는 결혼하지 않았습니다. 자연스럽게 제가 어머니를 모시게 된 것이지만 이제는 그것이 제 삶의 일부가 되었어요. 어머니의 93번째 생신을 맞아 특별한 이벤트를 준비했습니다. 주간보호센터와 협력하여 작은 파티를 열었어요. 센터의 다른 어르신들과 함께 생일 축하 노래를 부르고 케이크를 자르는 순간 어머니의 눈에 맑은 빛이 돌아왔습니다.
아이고, 내가 이렇게 오래 살아서 고맙다, 모두들.
그날 어머니는 모든 것을 기억하시는 것 같았어요. 저를 딸로 알아보고 센터 선생님들의 이름도 기억하셨습니다. 치매의 진행 중에도 이런 맑은 순간이 있다는 것이 신기했어요. 마치 구름 사이로 햇빛이 잠시 비추는 것 같았습니다. 돌아오는 길에 어머니가 제 손을 꼭 잡으셨습니다.
미란아, 내가 너에게 짐이 되어서 미안하다.
엄마, 그런 말씀 마세요. 엄마는 절대 짐이 아니에요. 엄마랑 함께 있을 수 있어서 제가 행복해요. 저는 진심으로 그렇게 말했습니다. 물론 힘든 순간도 많았지만 어머니와 함께하는 이 시간이 얼마나 소중한지 점점 더 깨닫게 되었어요. 언젠가 어머니가 더 이상 곁에 계시지 않을 때 저는 후회 없이 최선을 다했다고 말할 수 있을 것입니다. 요양보호사 자격증을 취득한 후 다른 치매 환자 가족들을 위한 모임에도 참여하게 되었습니다. 매월 한 번씩 모여 서로의 경험을 나누고 정보를 교환하는 시간이었어요. 거기서 만난 분들의 이야기를 들으며 저만 힘든 것이 아니라는 사실에 위로를 받았습니다.
특히 남편과 사별하고 홀로 치매 걸린 어머니를 돌보는 40대 여성의 이야기가 가슴에 와닿았어요. 어린 자녀 둘을 키우면서 치매 어머니까지 돌봐야 하는 그분의 상황은 저보다 훨씬 더 힘들어 보였습니다. 그런데도 그분은 미소를 잃지 않고 하루하루 감사하며 살아간다고 했어요. 어머니가 저를 키워주셨으니 이제는 제가 어머니를 돌볼 차례예요. 비록 힘들지만 이것도 다 인생의 한 과정이라고 생각해요. 그 말을 듣고 저도 많은 생각을 했습니다. 제가 힘들다고 느끼는 상황에서도 더 어려운 환경에서 묵묵히 부모님을 돌보는 분들이 많았어요. 그분들에게서 용기와 지혜를 얻었습니다. 어머니의 병세가 점점 악화되면서 의료적인 돌봄도 더 필요해졌습니다. 최근에는 요실금 문제가 더 심해져 기저귀를 항상 착용하게 되었어요. 처음에는 어머니가 많이 거부하셨지만 점차 익숙해지셨습니다. 침대에서 장시간 계시다 보니 욕창 방지를 위한 체위 변경도 중요했습니다. 이 시간마다 한 번씩 어머니의 자세를 바꿔드리고 특수 매트리스를 구입해 욕창 예방에 신경 썼어요. 요양보호사 교육에서 배운 지식이 정말 유용했습니다. 어머니, 이제 옆으로 누워보세요. 등이 편안해질 거예요. 체위 변경을 할 때마다 어머니께 설명드리고 천천히 움직여 어머니가 놀라지 않도록 했습니다. 가끔 어머니가 불편해하시거나 거부하실 때도 있었지만 차분히 설득하면 대부분 협조해 주셨어요. 어머니의 식사 문제도 점점 어려워졌습니다. 씹고 삼키는 기능이 약해지면서 유동식 위주로 드시게 되었어요. 요양보호사 교육에서 배운 대로 어머니가 좋아하시는 죽이나 스프를 만들어 드렸습니다. 어머니, 오늘은 단호박죽 만들었어요. 달콤하고 맛있을 거예요. 어머니가 식사하실 때는 충분한 시간을 두고 천천히 진행했습니다. 급하게 먹이려고 하면 사레 들리기 쉬워서 항상 주의했어요. 한 숟가락 드시고 충분히 삼키신 후 다음 숟가락을 드렸습니다. 이렇게 어머니의 상태가 점점 악화되면서 저의 돌봄 방식도 계속 바뀌어 갔습니다. 처음에는 인지훈련과 대화에 중점을 두었다면 이제는 신체적 돌봄과 편안함을 제공하는 데 더 집중하게 되었어요. 요즘 들어 가장 행복한 순간은 어머니와 함께 라디오를 들을 때입니다. 어머니가 젊은 시절 좋아하셨던 가요 프로그램을 틀어놓으면 가끔 어머니가 노래를 흥얼거리시는 것을 볼 수 있어요. 치매로 많은 것을 잊으셨지만 음악에 대한 기억은 여전히 남아있는 것 같았습니다. 울고 넘는 박달재. 어머니가 중얼거리며 부르는 노래를 들으면 저도 모르게 미소가 지어집니다. 그런 작은 순간들이 모여 저에게 큰 위로가 되었어요. 저의 건강도 계속 신경 쓰고 있습니다. 유방암 재발을 예방하기 위해 정기적으로 검진을 받고 왼팔 림프 부종 관리를 위해 압박 소매를 착용하고 있어요. 저혈압 관리를 위해 규칙적인 식사와 충분한 수분 섭취도 신경 쓰고 있습니다. 밤에 휴식을 취하기 위해 어머니가 주무시는 시간에 저도 잠자리에 듭니다.
요양보호사 교육에서 배운 대로 어머니 옆에 쿠션을 두어 혹시 몸을 돌리다 떨어지는 것을 방지하고 침대 옆에는 작은 등을 켜두어 밤중에 일어나실 때 길을 잃지 않도록 했어요. 이렇게 67살에 저는 영원한 딸로서 93살 어머니를 돌보고 있습니다. 때로는 힘들고 지치지만 이 경험을 통해 삶의 진정한 의미를 깨닫게 되었어요. 어머니의 돌봄을 통해 저 자신이 성장하고 있다는 것을 느낍니다. 물론 언젠가는 어머니와 헤어질 날이 올 것입니다. 그때를 생각하면 가슴이 아프지만 지금 이 순간 최선을 다해 어머니와 함께 있을 수 있음에 감사합니다. 어머니의 따뜻한 손길, 가끔 보이는 미소 그리고 드물게 나누는 의미 있는 대화들은 제게 큰 선물입니다. 이것이 제 이야기입니다. 67살 영원한 딸로서 93살 어머니와 함께 걸어가는 노노케어의 길. 힘들지만 값진 이 여정에서 저는 매일 새로운 교훈을 배우고 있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어머니와 함께할 수 있는 이 시간이 얼마나 소중한지 깊이 깨닫고 있습니다.